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소개하는 부산 꼴통통통통 딱! 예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자, 새벽에는 잠을 잘 못 이뤘죠. 바람 소리가 너무 세가지고. 저도 뭐 이렇게 좀 걱정이 돼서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다가 아침에 눈 뜨자말자 지금 바로 카메라 들고, 아니 카메라가 아니고 휴대폰 들고 나왔습니다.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지금 반송천입니다. 반송천. 아, 요 위에 저 전철역이 영산대학역 아랫반송 전철역입니다. 여기서 내려갖고 바로 뭐 한 5분만 걸어 올라오시면, 제가 뭐 말씀드리는 사랑방, 꼴통할배 사랑방이 바로 이 동네에 있습니다. 자, 그 반송천 물이 지금 요 앞, 요까지만 지금 인도로가 자전길이 나가 있고 밑으로는 지금 아예 가지를 못합니다. 지금 위로는 어느 정도 인도길이 지금 확보가 돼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저는 광안리로 해가지고 해운대로 해가지고 한번 나가서 상황을 보려고 지금 나왔는데, 예, 나온 김에 전철역 타기 전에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동네 반송천, 이 반송이라는 동네는 저는 앞으로 죽을 때까지 삽니다. 예, 그래서 많은 그 앞으로의 반송에 대한 그런 뭐 여러 가지 소식들, 또 우리 반송 주민들에 대한 그런 소식들도 한번 다뤄보려고, 뭐 시간 많잖아요. 예, 조급적 내지 마시고 또 깝깝하신 분은 막 안 봐도 되고 그러시니까 조급적 내지 마시고 제가 차근차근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한번 천천히 해 가 보겠습니다. 아, 우리 또 요 반송 상황 따라서 반송에 대한 소식들도 많이 많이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 요거는 이제 요 마을에서 산 위에서 내려오는 물입니다. 그 생활 하수는 아닙니다. 그 장산, 저 산 쪽에서 내려오는 그런 물이고, 자, 위로 이 길 따라 이제 올라가면은 윗반송이 됩니다. 윗반송. 그래도 생각보다는 원래 전에, 얼마 전에 작년입니까? 비 좀, 그때 태풍이 아니고 그냥 비가 많이 왔었어요. 그때는 이까지 막 완전히 요 천장까지도 그 물이 다 찼거든요. 작년이 아니고 몇 년 됐네. 한 2, 3년 됐습니다. 그때 장난 아니었습니다. 그때는 태풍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, 예, 위로는 그렇게 뭐 물이 많이 안 넘쳤네. 아, 그 밑, 저 밑으로는 아마 그 합류가 돼서 그런가 봅니다. 저 위에서 내려오는 물하고 산에서 내려오는 물하고 합류가 되니까 물량이 많아가지고 그까지 다 그렇게 위에까지 인도까지 물이 다, 아니면 인도가 낮던가, 인도가 낮구나. 그래서 그런 것 같아.
아이고, 자, 우리 저 반송천 소식은 이것으로 마치고 저는 지금 광안리 해운대로 촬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출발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자, 혼을 키우자. 얍. 바이바이.
현 시각부로 열차 탑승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산 운행 요원께서는 본인 귀경하신 역으로 귀성하시기 바랍니다.